너 지금 움직이면 그림 되게 이상해. 가만히 있어.
나.
<laughs>
<laughs> 어?
자, 주테이.
머리채? 띠띠를 꽉 잡고,
우리 춘의 은밀한 주테이를.
꽉 잡고 안 놔주시네.
주테이다. 개춘의 주테이.
늘어나요, 늘어나요.
<laughs>
<laughs>
오늘 그리고 춘혜 씨 아예 축구도 안 보시더라고요.
아예 뭐 축구를 제가 지금 잠시만요.
뭐 엎질렀지?
네, 맞아요. 맞아요.
이렇게 칠칠치 못해서 어떡하면 좋아요, 쭈네상.
근데 제가 원래 조금 <laughs> 많이 흘려요.
보기보다 되게 좀 덜렁이시네요.
네. 아, 제 덜렁이 속성이 조금 있어요.
그래요. 덜렁덜렁 하시네.
덜렁덜렁? <laughs> 덜렁덜렁?
아니, 아하이, 시작된 거예요?
덜렁덜렁?
아니, 시작된 거예요?
<laughs>
잠깐, 근데 내가 누구야? 내가 분홍이야? 아, 내가 노랑이다.
내가 분홍이다.
내가 노랑이다.
내가 분홍이다.
어?
<laughs>
야야야야야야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자, 올라와봐라.
잠깐만, 너무 신났어.
올라와봐라.
잠깐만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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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하면서 해봐라.
점프, 점프?
<laughs>
<laughs> 내려가유.
아니, 내려가지 말고 올라오라고.
<laughs> 네, 내려가유.
오!
오, 제대로 서네.
야, 나 잘하는데? 나 잘 서는, <laughs> 잠깐, 잘.
오, 제대로 서요. <laughs>
<laughs>
<laughs> 나 뒤로 내려보냈잖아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야! 내가 언제 네가 날라간 거야?
<laughs> 발로 찼대.
내가?
<laughs> 사람들이 발로 찼다는데.
아니야. 제가요? 야, 근데 이거 되게 쉬운데?
아, 콥쌤 당근을 가져가야 하는데?
왜 사람들이 어렵다 하지?
<laughs> 우리 뒤에 있지 않을까, 당근이?
당근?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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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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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<laughs> 뭐해.
됐어. <laughs> 아니, 쭈네야, 쭈네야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쭈네야, 쭈네야.
다리를 왜 이렇게 발발발 떨어?
손도 그러고 있어. 아, 쭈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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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네야.
<laughs>
야, 빨리 가, 빨리 가. 아! <laughs> 잠깐만.
뭐, 자꾸 올라갈 때 이상한 소리 나요. <laughs> 어허.
점프!
<laughs> 돌아, 돌아, 돌아.
점프!
여기가 중요해!
점프! 아니, 쭈네야. 잠깐만. 방법이 생각났어.
<laughs> 네, 뭔데?
봐봐. 이게 구르다가 발이 닿을 쯤에 점프를.
<laughs>
나부터 가볼게. 나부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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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고고고고고고.
잠깐만.
어.
<laughs> 아니, 어떻게 가야 돼? 어떻게 가야 되냐고. 야, 나 뻥 차봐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어?
다리 접어야 돼, 다리 접어야 돼.
다시 저거. 하나, 둘.
둘, 셋. <laughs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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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 야, 왜 이렇게 하찮은데? 자, 날려봐, 빨리.
안 될 것 같은데, 이거? 아.
아니, 안 맞잖아. 빵댕이를 향해야 되는데.
<laughs> 다시.
자, 다시 차분하게.
응.
아, 야, 저 나무에 걸리네.
밑으로 가야 돼, 밑으로.
아, 씨, 점프 뛰었는데.
잠깐만, 나 위로도 한번 가볼게.
어?
아, 당근 있다, 여기.
발가락 찔릴 뻔했어.
아, 될 것 같아, 근데 준혜야.
아유, 밑집 양반 너무 시끄러워. 지금 소음공해야. 아니, 아파트 이사 간 사람이 이사가 왔어.
됐어! 됐어, 됐어. 됐다. 야, 이걸 안 밟으면 되겠다. 잠깐만.
당근이 떨어져요. 아! 오!
아! <laughs> 자,
Nice. Nice, nice. 뭐야, 당근 죽어 있어?
아니? 바뀌었지?
바뀌었는데?
<laughs> 버그네, 이거.
<laughs> 잠깐만, 아, 진짜.
아이, 진짜. 아이, 버그네, 이거.
이거 그냥 가자. 이거 그냥 가자.
가.
아, 아까워라. 오, 오.
오!
우와! <laughs> 잠깐만, 기다려. 내가 해볼게.
아니, 아니야. 오!
됐어, 됐어.
오! 할 수 있겠어?
안 될 것 같은데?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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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, 예.
오, 나이스, 나이스.
됐어, 됐어, 됐어.
미세한 꼰추롤?
꼰쭈롤이요?
<laughs> 아니, 컨트롤, 컨트롤.
<laughs> 꼰쭈롤이라고 했는데.
깐쭈롤, 깐쭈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예, 예, 예. 자, 자, 아!
<laughs>
아, 됐어. 자, 됐어.
잘 올라간다.
됐어.
거의 짱아, 거의 짱아.
어?
<laughs>
야! 준혜야, 느끼하게.
<laughs> 아니, 이걸 절벽에서도 한다고?
너 지금 움직이면 그림 되게 이상해. 가만히 있어.
나.
<laughs> 주테이다.
<laughs>
개춘의 주테이.
늘어나요, 늘어나요.
<laughs>
<laughs> 여기 처음 본데, 사람들이.
아, 진짜? 여기 우리 방도 처음 본데.
<laughs> 아우, 진짜 스트리머 평균.
아, 야, 잠깐만.
어머.
준혜.
<laughs> 아랄랄랄랄랄랄.
아파잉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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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팀킬 된다니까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뒤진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죠?
4.
오케이. <laughs>
꼰줄알? 저 당근 어떻게 줍지?
꼰쭈랄. 그러니까 왜 점프를 해서 가는 건가?
이거 밟고 어떻게 안 되나? 오! 오, 됐어, 됐어. 오, 떨궜다, 떨궜다.
저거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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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오, 뭐, 오케이, 오케이 한 거 있나?
아니, 어떻게 했노?
<laughs> 정말, 정말 어떻게 된 거지?
잠깐만. 당근 튕겼어.
어머, 걔 당근아? 당근아 어디 가요? 당근아 어디 가요?
아니, 뭐야, 이거. 초전도체.
초전도 당근 이상해요. 당근 들어왔어.
됐다, 됐다. 됐다. <laughs> 아니, 야, 귀신 들렸는데?
<laughs> 컨트롤 성공.
오케이.
잘 들어간다, 잘 들어간다, 잘 들어간다.
됐어.
그렇지.
됐어.
그렇지.
아, 저 수레 타야 되나?
먼저 가요. 먼저 가요.
준혜야.
콥쌤 할 수 있나?
야,
갑자기? <laughs> 아, 아닌가?
야, 야, 아니야.
아닌가?
이거 아니야. 아니야. 안정적이지 않아.
<laughs> 다시 하자.
아이씨. 야, 여기 맵 그지같이 만들어놨네, 이거.
그러니까. 아!
<laughs> 야, 너무 잔인한 걸 봤어, 지금. <laughs> 아, 아니면은, 춘애야, 수레를 잡아야 돼.
이거 혼자서 한번 타볼까, 그럼? 어.
타지 말고. 타면 떨어지잖아. 잡아서 한번 해보자, 그럼. 잡아서.
수레를 잡아보라고? 잡았어!
잡았어? 나도 잡았어.
<laughs> 어, 잡았어!
잡았어. 어.
잡았어!
타지 마봐, 타지 마봐, 타지 마봐. 잡아봐, 잡아봐, 잡아봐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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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잡았어!
그렇지. 그렇지. 잡아, 잡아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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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<laughs> 됐어. 됐어. 됐어.
됐어.
됐지, 됐지. 야, 거기 당근 있어?
아니, 여기 당근 안 보여.
그럼 여기가 당근 있나 본데?
<laughs> 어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잠깐만.
어. 오.
아. 잡았다!
안 돼!
야, 근데 해결 방법을 찾았다.
잡고 들어가는 거 지렸다.
아니, <laughs> 잠깐만. 날 차지 말고. <laughs> 날 차지 말아다오.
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.
아, 흥이 오른 거 아니냐고.
어디 갔어?
잠깐만. 버그야?
어.
잠깐만. 마지막 막트.
아, 이게 안 잡았는데도 그걸로 들어가.
어머, 어머, 어머.
야, 어쩔 수 없다.
에이, 버그.
아니, 근데 진짜 버가 아니었으면 우리 깼음.
아, 깼다, 깼다, 진짜.
응.
아, 아니, 근데 스무스했어, 우리, 솔직하게.
씨, 번화때는 무슨 번화때야.
개고수였다.
<laughs>
아, <laughs> 슈퍼버니, 나때.
어, 나때. 어.
아,
슈퍼버니 나때 듀오 나가면은 솔직히 싹 쓸지. 응.
버나때는 좀,
<laughs>